알았어요.
어, 우리 버스 타나 봐.
아니요, 님들은 이거예요.
어, 얘 저거요?
어, 이거 그건데 이렇게 잡고 우리 날라가.
날라간다고?
안 날라요.
안 날라가잖아.
너 오른쪽에 탈래? 왼쪽에?
앉아요?
어, 엄마! 엄마!
왜 안전벨트 없어요?
네.
그럼 이거 어떻게 날아가?
이게, 이게 여기 안전벨트.
어, 안전.
네, 출발할게요.
천천히 가주세요. 빨리 가주세요. 아, 엄마!
왜 안전띠가 없어요? 안전띠를 해야죠. 왜냐면 배에 저거 가, 가벼워가지고 배에서 계속 날아가잖아요. 제가 끝까지 이걸 안 놨죠. 제가 살아야 되니까.
어땠어? <laughs> 아, 나 너무 죽을 것 같아. 진짜 죽을 것 같아. 저희 빨리 내려주세요.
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그, 그 순간에 그 이렇게 들어가 버린 거예요. 그 순간 저는 아, 다시 탈북할 때로 돌아갔다. 압록강 건널 때 그 기분이 드는 거예요.
발 가! 발 가! 발 가! 발 가! 발 가!
발 닿는다니까?
아,
알았어요. 일어서봐요, 일어서봐. 일어서봐. 아니, 아니. 발 닿는다고요. 땅에 닿는다고.
아, 아, 마지막에 뭐야? 저도 이제 생각도 못했어요. 나라 그렇게 공포 있을 건지 생각도 못했고. 아, 진짜 죽을 것 같아. 아, 아, 아야, 아야, 아야. 근데 이것도 문화 차이인지 잘 모르겠어요. 성격 차이인지 문화 차이? 왜냐면 미국, 보통 미국 사람들은 막 이런 거 시켜요. 아기 때부터. 울지 말라고.
원래 겁이 많아요. <laughs> 이게 이제 강을 건널 때, 압록강 건널 때 공포가 더 있어가지고.
가자.
그래서 이게 나머진 거는 그만큼 무섭지 않대.
아, 참. 봐봐, 사람들이 다 타잖아. 나는 안 타, 이제. 아, 저 사람들이랑 같이 타. 나는 안 타. 아,
산을 한 여섯 시간 동안 걸어서 그다음에 이제 압록강에 딱 도착했는데 딱 건넜는데 가슴까지 물이 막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 무서워요 막 소리 이렇게 지르니까 뒤에서 군인들이 총이 두 방이 울렸어요. 뛰려고 이러다가 돌을 헛디뎌서 물살에 떠내려갔어요. 다시는 엄마 아빠 얼굴 못 보겠다. 그래서 아 이제 난 죽었구나.
웨이크보드 막 타면서 이제 응원 해줄 수 있었잖아요. 만약에 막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 할 수 있다 막 이런 거 할 수 있었잖아요. 배도 타기 싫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조금 섭섭했죠.
출발! 하나!
혼자 놀았죠. 너무 너무 슬펐어요. 솔직히 말하면 다른 사람들 이제 보면 다 너무 재밌게 놀고 있었어요. 근데 저는 계속 이거 저거 혼자 하하하 했어요.
나라 자? 야, 일어나. 아, 놀자. 이거라도 놀자, 놀이터. 아유. 알았어, 나 혼자 놀게. 나 여기 혼자 오는 느낌이야. 같이 놀아야지. 놀아줘. 나랑 같이 올라가자.
야, 야, 잠깐만. 잠깐만. 나 누워있는데
아야.
네, 옷이 다 젖고 그리고 온몸이 이제 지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뭐 바지고 뭐 화장이고 뭐 이런 거 하나도 관심이 없었어요. 그냥 오직 빨리 집 가서 눕고 싶다. 빨리 여길 떠나고 싶다.
다른 사람 그냥 끼고, 그러니까 저 같이 놀, 놀아도 돼요? 이, 이거, 이 정도도 하고 싶었어요. 다른 그룹 사람 친구들한테 가서 같이 놀자고. 왜냐면 저는 너무 외로웠어요.
아, 빨리 이제 가자, 빨리. 진짜 빨리 가자니까.
아, 같이 놀자.